첫 번째 지정토론을 시작하겠는데요. 지정토론자는 이형우 향토사학자님이십니다. 토론 시간은 각 7분입니다. 시간 좀 엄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반갑습니다. 이형우입니다. 김영진 의원님의 발제문을 읽고 어떤 생각이 들었는가 하면은 이 생각이 과연 자기 자신의 생각인가? 제가 내린 결론은 자기 자신의 생각이 아니고 이덕일이라는 사람의 생각이다. 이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시간이 촉박해가지고 요 임나는 조금 얘기했지만은 낭낭은 얘기를 많이 못했습니다. 이덕일이죠. 말 잘하고 역사 대중화의 선구자인데 이분이 사술을 씁니다. 사기수법이죠. 지록 위험합니다.
뭐 하는 거야 이거?
자, 보십시오. 자, 동북아 역사지도 위초고 221년에서 265년 지도입니다.
이거 뭐 하는 거야 이게?
자, 노란색으로 칠한 게 중국 영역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이덕일은 국회에서 이렇게 얘기했어요. 자, 조조가 한반도 경기도까지 왔다는 말 들어보셨습니까? 자, 다시 볼게요. 자, 경기도 표시되어 있습니까? 안 돼 있거든요.
그럼 황해도까지 왔다는 얘기다.
자,
이게 뭐 하는 거야 이게?
이 지도는 221년부터 지도입니다. 그런데 조조는 220년에 사망했어요. 일반인들은 잘 모릅니다. 그러니까 이덕일이 이렇게 말하면 그냥 그런 줄 알고 넘어가는 거예요. 자, 그때 이덕일이 PPT 했던 자료입니다. 아까 보았던 지도하고 좀 다르죠? 우측 하단이 약간 흐립니다. 노란색이 안 보여요. 저는 이거 포샵했다고 봅니다. 자, 그러면서 뭐라고 하느냐. 아까 그 지도가 동북아 역사 지도를 뺏겼다 그래요. 크게 다르죠. 멸악산맥 이하로는 중국 군현이 없다는 게 우리 학계의 정설입니다. 중국 학자들 지도예요. 우리 지도가 아닙니다. 속으면 안 돼요.
자, 독도 지도인데 아래 글씨를 보세요. 독도 부근의 흐릿한 점은 GIS 프로그램에 의해서 자동 표기되었다고 했어요. GIS, 전자지도입니다. 해상도가 흐려서 잘 안 보여요. 픽셀이 낮습니다. 픽셀이 높으면 어떻게 되느냐? 보입니다.
김해 시사를 이야기해야 되지. 왜 엉뚱한 걸 이야기하는 거야?
자, 여기에 inset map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멀리 떨어져 있는 것을 끌어당겨서 표현하는 지도 기법입니다.
토론이 생활이 안 되지, 사람이.
일기예보할 때 많이 보입니다. 이 inset map, 요 사각형이 표시되어 있으면은
예.
독도가 표시되어 있다는 의미입니다.
예.
아까운 시간에 이리 왔으면은 이런 사람을 왜 이를 왜 진행하는 거야 이렇게?
예, 예. 저기, 또 나와 또 생각이 다른 그런 분들의 생각도 한번 우리 알아야, 그죠?
자, 보세요.
또 반발할 일이 있으면은 정확하게 할 수 있고 하니까 우리 민주시민답게 한번 들어보는 것으로 이렇게 하죠.
예, 아까 그 오교 선생님도 말씀하셨는데 관야정 일기에 원문에 낭낭출토 류품이라고 돼 있어요.
나중에도 반론도 있고 할 테니까, 그죠? 예.
유사한 물품이다. 이거를 낭낭출토품이라고 했다가 낙랑군 유물이라고 바꿔치기 합니다. 문성재 이덕이 이렇게 했어요. 자, 이완용 씨도 이렇게 했어요. 유자를 빼고 바꿔치기 하는 겁니다. 자, 관야정 일기에 대해서는 우리 학계에서 이미 다 연구가 되어 있어요. 학계에서 뭘 연구하는지 모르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그러면서 뭐라고 하느냐? 자, 총독부 박물관 연구를 사다가 낙랑군 지역에 묻어놨다가 발굴하는 척 쇼를 했다. 아니죠. 자, 낙랑군 위치 얘기입니다. 후한서 군국지에 낙랑군은 낙양에서 동북쪽으로 5천리라고 했고 요동군은 동북쪽으로 3600리라고 했어요. 근데 이 요동군에 의문의 산이라는 산이 있습니다. 여기입니다. 다시 말해서 낙랑군은 이 산 서쪽으로는 있을 수가 없어요. 북경, 나라, 이거는 사료를 잘못 읽은 겁니다. 요 의문의 산 동쪽에 갈석산이 있습니다. 자, 낙랑군 위치에 대한 고구려 사신의 증언입니다. 수경주에 저자가 물어봐요. 그러니까 평양성은 패수의 북쪽에 있다. 패수는 서쪽으로 흘러서 옛 낙랑군 조선은 자리를 지나간다. 고구려 사람이 옛날 낙랑군 조선은 자리는 평양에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증언하고 있어요. 사료에 충실해야 됩니다.
이덕일은 참 부실한 사람입니다. 뭐라고 하는가 하면은 삼국사기에 없는 내용이라 그래요. 대양주, 대야주가 왜 없습니까? 나오잖아요. 부실한 사람입니다. 자, 이덕일의 문장 이해력입니다. 읽어볼게요. 3세기 전반에 변한 소국 연맹 단계에 이르렀다. 뭐라 그러냐? 3세기 전반에 가야 건국됐대요. 오해하는 거지 않습니까? 잘못 이해한 거예요. 자, 하는 말이 있습니다. 중국 만리장성이 평양까지 들어왔다. 아닙니다. 요거는 중국에서 유네스코에 제출한 그 지도입니다. 압록강을 넘지 못했죠. 국제사회에서는 중국 학계도 거짓말 못합니다. 자, 이덕일 사이비 역사가 팩트체크해야 됩니다.
예, 좀 이제 말씀 마무리해 주시죠.
아, 예. 자, 예, 짧아서, 예. 자, 임나가 대마도 있었다고 이렇게 축자국 이천리라고 하거든요. 왜? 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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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천리다. 근데 제가 얘기를 들었어요. 하카타에서 일기 안 가고 바로 대마도로 간대요. 찾아봤어요. 조선시대 통신사 기록에 갈 때는 일기도를 거치지만 올 때는 거치지 않고도 올 수 있습니다. 자, 동사일록에 바람이 순조롭게 불면 일기도 둘르지 않고 대마도로 갈 수 있다. 해류가 이렇습니다. 북상하죠. 동풍이 불면은 상승작용을 일으켜서 일기도 안 들르고 올 수 있습니다. 자, 축자국 이천여리 어디겠습니까? 대마도 아니죠. 임나국입니다. 북저해 고김해만 혹은 고대산만입니다. 자, 한원신라전에 지총임나, 신라 땅은 임나를 총괄한다. 신라 영토 안에 임나가 있다는 말입니다. 사료에 나와 있습니다. 가라 임나는 신라 멸망당했는데 도성의 남쪽에 7, 800이 되는 곳이 있다. 자, 신라국 도성에서 일본서기 보면은 서남쪽에 있다 그랬죠. 한원신라전은 가라 임나를 함께 얘기하면서 남쪽에 7, 800이 있다 그랬습니다. 그러면은 임나는 800이 되는 곳 창원 지역이고 가라는 700이 되는 곳 김해입니다. 광개토왕 비문의 임나가라, 임나가라는 연합, 동맹, 연맹 이런 형태였을 겁니다.
자, 한원의 이 기록을 부정하기 위해서 이완영 선생이 저 뒤에 북이라는 글자가 있다고 유튜브 방송을 했어요. 이거는 임나가 여기 있다는 사료를 어떻게든 부정하려고 하는 의도적인 겁니다. 또 대마도지에 고대 임나국에 시타르란 말이 있었다. 또 시다카라는 말이 있었다. 그런데 이 지명이 현재 대마도에 있습니다. 그래서 대마도가 임나라고 주장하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이거는 대마도지를 잘못 읽은 거예요. 대마도지에 뭐라 그랬느냐? 임나국이 처음 조공을 해왔다 해놓고 이 시대로부터 우리나라와 임나 사이의 교통은 이 섬을 경유했다. 그러니까 아까 그 두 지명은 가야 임나 사람들이 넘어와서 남긴 자료예요.
예.
자, 가야인들이 왔다는 전설도 있답니다.
예. 맞춰주시죠. 예. 예.
자, 일본서기 금강보야신 보면은 임나에서 소환되어 가다가 대마도에서 죽습니다.
예.
임나와 대마도는 다릅니다.
예. 그러면은, 다음, 예.
자, 그래서 제가 김영진 의원님께 그 발표문에, 제 토론문에 세 가지 질문을 해놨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좀 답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예.